한 카트가 있어요. 이거는 시라기보다는 어, 우리나라에서 내려오는 설화 중에 하나의 짧은 얘기인데 그걸 제가 뭐 낭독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시, 자작시 낭송하겠습니다. 어, 이 제목이 신부예요. 옛날에 그 호랑이 담배 피울 때 그런 얘기 같은 짤막한 얘기인데, 아, 신부 서정주 씨. 신부는 초록저고리 다홍치마로 겨우 귀민머리만 풀리운 채 어, 신랑하고 첫날 밤을 보내게 되었는데, 어, 어색하니까 두 사람이 말없이 앉아있다가 갑자기 신랑이 오줌이 마려서 후닥닥 뛰어나가는 바람에 그 돌쩌귀에 신랑 뒤 옷이 걸려서 찢어졌어요. 근데 이 신랑은 생각하기를 쥐가 엉큼하지. 아, 이 신부가 그새 못 참아서 나를 뒤에서 잡아당기는구나. 이래가지고 신랑이 그냥 그 길로 이제 화장실에 가서 그야말로 오줌을 누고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을 가버렸어요. 그리고 세월이 흘렀어요. 한 사오십 년. 우연히 신랑이 그 옛날 신부 집 앞을 가게 됐어요. 근데 생각이 나겠죠? 그래서 신랑이 갑자기 생각이 나서 혹시 이 집이 아직 그냥 있는데 싶어서 옛날 그 신부 방 문을 살며시 열고 봤더니 초록저고리 다홍치마에 기민머리만 풀린 채 고개를 숙이고 신부가 그대로 앉아있더래요. 신랑이 너무 놀랐죠. 그래서 순간적으로 애처로운 생각이 들어서 신부 옆에, 신부 뒤로 가지고 어깨에 손을 이렇게 얹으니까 그제서야 신부가 폭삭 무너졌는데 초록저고리 다홍치마가 폭삭 그 자리에서 제로, 매운 제로 남더래요. 좀 아련하죠. 예. 제 자작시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는 저 지금부터 한 십오 년 전인데요. 그 남대문에서 큰 화재가 일어났었죠. 이제 그걸 제가 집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다가 보면서 이제 시를 작성한 건데, 그 시작 노트가 짧게 있어요. 그러면 혹시 시에 도움이 될까 하고. 이천팔 년 이월 십일일 오후 여덟 시 오십 분, 어둠이 짙게 깔린 서울의 심장부에서 큰 화재가 일어났다. 어느 정신병자 같은 늙은 남자가 기름통을 들고 몰래 숭례문 이 층 누각으로 가서 기름을 붓고 불을 질러서 화재가 났죠. 아, 그래서 온 장안뿐 아니라 이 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그 불난 장면을 텔레비로 봤죠. 그래서 이 불길은 삽시간에 검은 연기 속에 붉게 피어올랐어요. 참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오백 년 역사를 지닌 국보 제일 호 문화재가 하룻밤 사이에 소멸하는 사실을 목격하게 되는 이 나라의 모든 사람들, 국민들은 비분강개하면서 나 역시 발을 굴르면서 눈물까지 흘리면서 이 시를 작성했습니다. 시 제목은 아, 숭례문, 숭례문이여. 시 박경옥. 아, 숭례문이 불타고 있네. 화 많은 독사의 혀놀림으로 유황불을 연신 토하고 있네. 악마의 긴 이빨은 숭례문 전체를 갈갈이 물어뜯고 있네. 오호라, 조선의 역사가 불 속에서 울고 있네. 보라, 누가 없느냐? 건져주랴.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으랴. 숭례문아, 숭례문아, 천년을 향해 버티며 숨쉬던 육중한 골격이 무너져 내리고 있네. 머리에 이고 있는 오백 년 기와장이 폭포수로 쏟아져 부서지고 있네. 아하, 마침내 이 청무가 한양의 문패 숭례문 현판이 불속으로 추락하고 있는 그 사이로 양명대군이 눈물이 슬프게 어리고 있네. 오색 단청의 살점들이 맹렬하게 타오르는 불길에 붉은 눈동자를 번떡이며 속절없이 숭례문은 운명을 다한 양 불속으로 사라지고 있네. 어허, 육백 년 한양의 심장이 새까맣게 타버렸네. 그렇습니다.
네.